이래갖고 쌈 싸 잡숴 밥에 넣어갖고 저기 무치지 말고 그냥 쌈 싸서 먹으면 더 맛있어 이거는 원래.
그거는 좀 끓여야 될걸?
예.
억세갖고. 억세갖고 좀 끓여야 될걸.
아무리 없어도 세 번 엎어치기만 하면 돼. 두 번 엎어치기 하고 아, 세 번 엎어치기.
세 번이요?
예, 세 번 엎어치기 하면 뭐 꺼내면 딱 맞아.
아, 그게 아니고 불이 약하대. 가스를 갈아야 돼.
아니요, 가스 아까 걸었는데 뭐.
언제?
아까
아니, 아까 어제 어제 갈았잖아요. 어제.
어제 가려고 국물
아니, 불이 약한 것 같은데? 괜찮다고?
너무 많이 넣었다. 아, 이러면 시커먼 한 저기 가져가고 시커먼.
아니, 저 밑에 보니까 길 옆에 길 옆으로 개두릅이 그건 은두릅 안 따나 봐. 밑에 밑에 저 밑에 길 옆에 요 밑에 동네 길 옆에 엄청 많더라고요. 어제 내려가면서 보니까.
아닌데 뭐. 아유 이건 아 차갑다.
아니, 나물 삶을 때는 세 아니, 나물 삶을 때 세 벌.
이거 저거 잘해.
가스 뚜껑 지나주면 안 돼. 이건 나중에 뭐 저.
아 써먹지.
야, 웃방에 올라가서 그 아주 깨끗하게 또 청소를 해놓으셨네. 그거 하러 갔다가 너무 좋구나.
그래서 옷 꺼내러 갔었지.
참.
그 매트리스 그 옥장판 그거 짓고 이래 쓰다가 그냥 그, 그거 시떡 자빠져가지고 아이고 씨.
비계가 큰 게 없어요? 큰 비계가?
큰 게 저게 보겠잖아. 그 뒤에 그래서 베개가 큰 거 그 저게 구전 저기 등대기를 지르던 그런 거 큰 거 있어.
아니, 베개, 베개가.
아람들이 이런 거. 그 보게 그 냉장고 저, 저, 저 세탁기 얼지 말라고 세탁기 때 처박아놨어. 불에 넣으려다 불에 안 넣어.
세 번 뒤치면 된다.
응, 세 번 뒤치면. 이렇게 하면 한번 뒤치야 돼. 이게 왜 그러면 이야. 그래서 한번 끓여야 돼. 끓여서 지금 한번 뒤치으니 두 번만 뒤치면 돼. 아, 향이 좋다. 좋은 냄새.
더럽 향이 확 나네.
아, 향이 아주 엄청 좋은 냄새.
몸이 아플 때 저런 거 먹으면 좋아. 봐, 가스 가르니까 끓는 소리가 불불불 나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걸 그릇에 퍼담아 갖고 가서 물에다 담궈 놓고 들어올게요.
왜 당하나? 물 다 빠지면 어떡하나?
잠깐 담궈 놓으면 괜찮잖아요.
아예 안 돼. 그러면 이게 향이 다 빠져버려.
그럼 그냥 씻어갖고 꽉 짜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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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짜지 말고 그 바구니 요만한 바구니 그, 그, 걸레지 그랬잖아.
예, 예, 예.
그거 뺏기 가지고 그다 태어나. 그러면 물 쭉 다 빠져버려.
거기다 뻔해요. 아, 씻어갖고.
예, 씻어가지고.
알았어.
짜면은 이게, 이게 호물쟁이가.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흔들어 갖고 씻어갖고 바구니에다가.
아예 손을 흔들어서 그 바구니에 건져서 그냥 막. 그럼 물 쭉 빠지면요. 냉장고 그냥 넣어도 되고, 짜지 말고. 그러면은 쌈 싸먹기가 엄청 좋아, 이게. 짜놓으면 쌈 싸먹기가 한 개씩. 그러면 다 뜯어지고, 뭐, 째개지고, <laughs> 그러는데.
그걸 해, 드실 때는 어떻게 해 드세요? 양념 묻혀갖고 드시는 거예요?
아이고, 안 돼. 이거 그냥 쌈 싸먹으려고. 이렇게 큰 거 쌈 싸먹으면 얼마나 좋아. 한 두 팔 넣고 쌈 싸먹어봐. 좋지.
그게 억세갖고 그래도 그냥 나물보다는 조금 더 삶아야 될 거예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않아.
아까
이, 요, 요런 데 엄청 연하게 뜯었어요. 내가 이제 묵나물 뜯으러 갈 때 이렇게 뜯어가지고 묵나물을 넣어요. 넣어가지고 삶아서 놓으면 이게 향이, 묵나물 향이, 향이 또 더 좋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나 아무리 하면 참 이렇게 배워놨다고. 아유, 진짜 그래서 이제 아주
불을 끌까요?
아니요. 지금
익었다고요? 음.
이것이
그 나물이 헹궈 보니까 꽤 많어.
그렇게 많지.
예.
그 아까 그 저, 넘기면 하나. 이거 이거 좀 빨리 갖다 세.
네, 알았어요.
이건 이거 들고 나가야 돼요.
아, 제가 할 테니 그거, 그거 가만히 계세요. 계세요. 제가 가서 할게, 제가.
아, 됐어. 그거는 나도 나도. 아니 이걸 그냥 가져가도 되고.
이걸 갖다 버려야지, 뭐로.
아, 그래서 근데 이거 가, 가져가도 문제인데. 헹궈서 그건 나중에 지금 먹어도 돼요. 쌈 싸 먹어.
이거 도로 갖고 들어가야 되죠, 나물 무치려면.
이거를요? 아이, 그거 가져와요. 어이구, 잘해요.